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정쭌이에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로블록스 공포게임 중에 침입자라는 뭔가 프레디의 피자가게랑 비슷한 그런 게임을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일단 이 게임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한 20분 정도 해봤는데 유명한 그 공포게임 프레디의 피자가게 그거랑 좀 많이 비슷하고 전체적으로 분위기는 무섭다? 무섭다기보다는 그냥 좀 몰입되는 것 같아요. 그러므로 바로 정쭌과 로블록스 공포게임 침입자 진행해보도록 하죠. 오케이, let's go go. 자, 일단 여기서 레벨을 선택하라고 하는데 요거는 뭔지 모르겠습니다. 요거 안 해봤고요. 일단 제가 해본 거는 레벨 여기서 집입니다. 요거 집. 근데 더 몰이랑 마지막 레벨은 집을 먼저 클리어하거나 뭐 이제 이전 레벨을 클리어해야지 가능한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집으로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이도는 어려움이 가장 밸런스 있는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게임 시작. 집이 좀 많이 어두운데 난이도가 어려움이어서 그래요. 쉬움으로 할 때는 많이 밝더라고. 자, 여튼 해보죠. 전화 받아주시고 바로 건너뛰기. 조용히 하세요. 일단 이 게임으로 좀 설명드릴 것 같으면은 의식이랑 걱정이라는 게이지가 있는데 걱정은 괴물이 오나 안 오나 플레이어가 걱정되는 그런 게이지예요. 그래서 이거를 해결하려면은 여기 컴퓨터에 아이 이런 야 하필 이게 떠버리냐. 이거로 말하면 그냥 방전 같은 건데 요거 눌러서 복구를 해줘야 됩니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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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해야 돼. 오케이, 나가. 자, 뭐 여튼 이런 식으로 컴퓨터 보면은 걱정 게이지가 점점 감소가 되고요. 의식이라는 게이지가 있는데 저거는 이 전화가 울릴 때마다 이제 소리를 듣고 괴물이 옵니다. 그래서 이게 100%가 되면은 괴물이 오기 때문에 수시로 저 게이지를 낮춰줘야 되는데 아니 게이지 수시로가 아니라 그냥 낮춰야 돼. 0으로 만들어야 돼. 0으로 만드는 방법 그냥 전화 끄면 돼요. 걱정을 수시로 낮춰야 되지. 자, 캠을 계속 확인하면서 걱정도 낮춰주고 괴물의 위치를 좀 파악을 해둡시다. 여기 캠 6이랑 7이 그 괴물이 보일 경우에 괴물이 지금 근처에 있다는 건데 지금 녹화하고 있거든요. 잠깐만. 닫아.
Hey, are you in there? It's me, your mom. I just wanted to get a hug from you.
지금 누가 말하는 소리 들리죠?
Come open the door. It's been years.
오! 문 열리는 소리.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 flashlight를 끄고 옷장 문을 열고 가만히 짱 박혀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면 됩니다. 이러면 괴물이 문을 열고 저를 아주 기분 나쁘게 관음을 하는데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그럼 알아서 문 닫고 제 방에서 나가주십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럼 다시 불 켜고 컴퓨터 해야지.
바로 메이플 스토리 그리고 서든어택 리그 오브 레전드 on. 는 개뿔. 그냥 바로 캠이나 봅시다. 아, 잠깐만, 전화 울리잖아. 아이고 아이고, 조용히 해주세요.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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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다시 컴퓨터 확인. 괴물이 어디 있는지 일단 좀 찾아야 되는데. 자, 3번에 있죠. 근데 되게 기분 나쁘게 저를 쳐다보네요. 자, 이제 좀 할 게 없어졌죠? 괴물 위치도 파악했고 전화도 안 오고. 이럴 때는 저희 어머니가 주신 뉴비 피규어를 감상을 해보도록. 아, 좀 조용히. 어? 어이, 전화 눈치 없이 계속 울리지 말라고. 그리고 이 문 밖에 있지 너. 어? 야 괴물, 너 지금 잠깐만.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이제 진짜 문 밖에 있었냐. 죽어버렸네. 아니, 좀 장난 좀 치려고 너 문 밖에 있지 너. 어? 들어오면 죽는다 뭐 이러려 했는데 진짜 들어와 버리네. <laughs> 굉장히 당황스럽네요. 자, 다시 싱글 플레이어 하고 이번에는 난이도를 한번 쉬움으로 해볼게요. 좀 어려운 것 같아 아직 나한테는. 자, 레벨 집으로 하고 플레이 쉬움 가자. 시작됐습니다. 그죠 님들? 쉬움으로 하니까 집이 되게 밝아졌지. 이게 게임이지. 조용히 해.
This is an official report from the police department.
이게 게임이지. 자, 그럼 앉아가지고 컴퓨터 좀 볼까?
We have received reports that a criminal is in your local area.
일단 괴물이 어디 있으려나?
Unfortunately, the phone service will be down for repairs. Here are steps to ensure your safety if you are a victim of an intruder incident.
안 보이네요.
1. Hide and don't wander the house. Stay in one room. 2. Wait for the intruder to leave the home.
아, 잠깐만, 이거 전화 이거 skip했어야 되는데.
3. If the intruder sees you. I hope you are now prepared for when you are in an intruder.
전화 skip했어야 되는데. 자, 그렇게 해서 전화가 끊겨졌고요. 게임 시작. 걱정 게이지가 차오르는데 요거는 그냥 캠 보면서 괴물 위치 좀 보고. 자, 괴물 여기 있죠 님들. 여기 위에 있죠. 일단 나가서 좀 기다려. 피규어도 좀 감상하고 프랑스 파리에 갔을 때 요 에펠탑 사진도 좀 감상하고, 카메라도 좀 보고, 3번에 있죠? 자, 일단 전화 울리는 거부터 좀 끄고. 어?
방금 노크 소리를 들은 것 같은데? 아닌가? 제가 잘못 들었나요? 문 똑똑똑똑똑 하던데? 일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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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선생님 너무 빨리 오시는 거 아니에요? 에? 자, 다시 한 번만 해보도록 하죠. 근데 솔직히 쉬움 난이도는 집이 너무 밝아. 그래서 어려움 난이도로 다시 했고요. 전화 오는 거 일단 받읍시다. 받고 바로 건너뛰고 게임 시작. 먼저 이거 문 열어두고, 자, 걱정 게이지가 찰 때만 컴퓨터를 볼 거야. 앞으로 어떻게 하는 게임인지 알겠어. 솔직히 난 조명, 뭐야? 뭐야? 갑자기 전기가 나갔는데? 아, 뭔데? 왜 파워 나가는데? 아, 제발 제발 거의 다 됐습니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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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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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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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자, <laughs> 깔끔하게 전기 복구 해버리기. 일단 괴물을 좀 찾자면은 3번. 오케이, 3번에 짱 박혀 있네요. 자, 그러면은 바로 전압 한번 받아주고. 오케이, 6번. 이게 참고로 캠 6번, 7번에 괴물이 보일 경우엔 그 괴물이 거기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곧 나한테 온다는 소리야. 자, 여기서 조명 끌 준비하고. 오케이, 노크했죠? 자, 바로 불 끄고 짱 박혀있어 그냥. 오케이. 구들장 짱박이 귀신이 되는 거야. 가만히 있어. Oh my god. Oh my god. 조용히, 숨소리도 내지 말고 가만히 있으세요. 괴물이 나갈 때까지. 자, 오케이, 나갔다. 문 닫히는 소리가 나면은 괴물이 나간 거임. 아시겠죠? 자, 컴퓨터 확인해서 요 걱정 게이지 좀 낮춰주고, 그러면서 동시에 괴물 위치도 좀 파악을 해둡시다. 일단 0%로 만들고 걱정. 자, 전화 좀 조용히 하고. 근데 이거 괴물 올 때 꼭 전등 스위치를 꺼야 되나? 응? 어? 7번에 있죠? 7번?
Oh my god. 괴물 온 것 같은데? 환풍구로 왔네, 환풍구. 아, 환풍구가 문 저기 왼쪽 위에 있구나. 아, 제발. 잠깐만. 일단 전화부터 좀 끄자. 그 환풍구 대처 방법이 뭐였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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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미치겠네 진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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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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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저 노크 소리 들렸는데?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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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제발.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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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오씨. 오케이. 야, 나 근데 불을 못 껐다. 야, 의식 100% 되는데? 잠깐만. 아, 형, 형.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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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을 꺼야 되네. 이게 불을 끄면은 침입자가 나를 못 찾는데 불을 킨 상태로 여기 숨어버리면 안 되네. 야, 왜 이렇게 할 게 많아? 환풍구에 오는 애도 막아야 되지, 전화도 꺼야 되지, 불도 꺼야 되지, 컴퓨터도 봐야 되지. 할 게 진짜 겁나 많은 게임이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한 판만 해보고 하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근데 그 마지막 한 판 있잖아요. 그게 제가 난이도 중에 악몽 난이도인가? 뭐 진짜 뭐 그게 하나 있는데 어려움보다 더 높은 거. 그게 어떨지 좀 많이 궁금하거든요. 자, 그러면은 바로 악몽으로 가봅시다. 이거 좀 궁금하거든. 자, 악몽으로 하면 얼마나 어려울지. 자, 악몽 난이도 왔어요. 뭐 변한 거 있나? 오케이. 조용.
This is an official report.
건너뛰고 바로 컴퓨터. 잠깐만, 이거 환풍구 대처 방법이 뭐였죠? 환풍구? 환풍구, 환풍구 여기 있다. 전등 끄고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있으래요. 오케이. 6번이랑 7번만. 6번, 7번. 자, 6번에는 없는 것 같고 3번에 있네요. 자, 3번 사라졌고 6번 왔죠? 자, 6번 왔어요, 왔어요.
Hey, are you in there?
자, 불 끌 준비하고.
It's me, your mom. I just wanted to get a hug from you.
오케이, 왔어요, 왔어요.
Come open the door.
자, 여기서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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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It's been
야, 진짜 죽을 뻔. 죽을 뻔.
Oh my god. 오케이. 가, 얼른 가. 제발 가, 부탁이니까. 가만히 있어. 오케이, 문 닫았다. 자자자자자자자자, 컴퓨터 한번 보고. 오케이. 6번이랑 7번 위주로만 볼게요. 3번 한번 보고. 3번에 없으면 6번? 7번? 6번, 7번. 아, 전화 온다, 전화 온다, 전화 온다. 아니, 야, 무슨 flashlight를 켰는데도 뭐가 이렇게 어두워? 어? 도움이 좀 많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flashlight가. 자, 6번, 7번, 6번, 7번. 아니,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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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니, 아, 진짜 미치겠네. 침입자가 당신을 찾았어요. 예, 잘 찾으셨습니다. 잘했어요. 잘했습니다. 아주 절 찾아줘서 감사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죽어버렸다. 자, 일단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로블록스 게임 중에 침입자라는 공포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 프레디의 피자 가게랑 좀 많이, 아니 어쩌면은 거의 똑같다는 뭐 그런 느낌. 근데 이분이 개발자님이 프레디의 피자 가게를 애초에 참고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영감을 받았다고. 그래서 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오케이, 인정하고요. 뭐 원래 팬게임 좀 많잖아요, 프레디의 피자 가게. 아이 여튼 재미로만 따지자면은 그냥 딱 한 10점 만점 중에 5점 정도 되는 것 같고, 무서운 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좀 많이 짜증이 나네요. 아이 자꾸 문 들어오고 노크 소리 좀 크게 좀 하고 임마. 사실 제가 좀 볼륨을 낮춰놔가지고 못 들은 걸 수도 있는데 쫄아가지고 뭐 여튼 그렇다고요. 자, 그래서 오늘의 게임 재미는 있었다. 근데 또 하고 싶진 않다. 자, 하여튼 여러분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다음 영상은 더더욱 꿀잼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 빠이빠이. 잘 가요.